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백팔십억이 좀 안 되는 집인데요. 이천만 불이 좀 안 되죠. 어, 보이는 것 같이 조금 허접한 것 같지만 약해 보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안에 왜 이래? 어머머머머, 어머머. 와우! 와! 아우, 오늘 정말 만나는 여러분 바로 미세스 홍 부동산. 안녕하세요. 모자 한번 꽉 하면 안 되는. <laughs> 자, 이렇게 네, 역시 하와이 오니까 마음이 펀해지면서 우리 미세스 홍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도 좋아졌어요, 갑자기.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음, 나야 뭐 항상 그렇죠.
저는, 아, 저도.
뭐 나이 들어가지고 아픈 데도 많고, 아, 정말 힘이 들어.
아이, 아, 저보다 더 건강하시면서요.
내가?
네. 저는 시차가 일주일인데 선생님은 하루.
<laughs> 어. <laughs> 하루도 안 걸렸어.
<laughs> 하루도 안 가요.
아우, 나 참네.
그러니까요. 엄청 건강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지금 여기 흐르는 물? 이게 뭐예요?
오늘요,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게 자쿠지입니다.
응. 어, 어. 자쿠지?
네, 네.
이게? 어머머, 입구 초반부터?
분수같이 생겼죠? 네. 근데 분수도 생, 생겼으면서 자쿠지도 할 수 있는, 예, 두 가지 기능을 하는 이 친구입니다.
응, 응, 음. 그렇군요. 아, 여기서 또 자쿠지 하고 나와서 저 소파에 쫙 앉아가지고 뭔가 휴식을 취하면서 와인 한 잔. 아, 자, 어쨌든 뭔가 심상치 않은 오늘의 이 집.
네.
물론 초입에 들어올 적에는 뭔가 걱정이 됐어요. 왜냐면 차가 다니고 주차장도 좁고 그런 가운데 어, 이렇게 차가 득 하고 들어오는 그 라인이 없어서 좀 걱정스러웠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독특하게 여태까지 봤던 집보다는 더 현대스럽고 클래식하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네. 대지가 한 사백삼십 평 정도 되고요.
어, 사백삼십 평.
네.
그러면 음, 음, 이백삼십 평이나?
그리고 안에 인테리어가 이백삼십 평 정도 됩니다. 네, 네.
와, 그럼 돈 많이 들었겠다.
그러니까 많이 들었죠.
아, 그래서 비싸구나.
네. 그럼요. 그럼요.
음, 음, 음.
그거, 그것 때문에 비싼 것도 아니고요. view가 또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게 저 여기서 들여다봤는데, <gasps> 여기서 들여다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view는 또 제가 처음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갔는데, 자, 어쨌든 오늘 멋진 집 또 어렵게 우리 미세스 홍이 라인이 막강해요.
아니에요.
이런 집들을 보여줄 수 있는 네, 사람들과 연결이 돼 있어서 오늘 오픈하우스로 온 게 아니고 직접 폰을 때려가지고 예, 귀중한 사람이 가니까 보여주시오 해서 오게 됐습니다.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악수 한번 하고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그러면 멋진 집 소개 좀 해주시고, 모자에 자꾸 부딪히니까 <laughs> 모자에 부딪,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오늘 이 집 제대로 좀 보여주시고 어, 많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죠.
네. 네.
네, 가보세요.
네. 들어가 보실까요? 네.
역시 그 디자이너가 예, 한 집이라. 자, 여기가 소위 말하는 사우나지만 더 더욱더 스팀, 스팀 사우나라 물과 함께 이렇게 하는 곳이라 반신욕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아트 디자이너가 한 만큼 그 보는 것과 같이 욕조 반신욕을 하면서 밖에 유리로 이렇게 시원하게 자연을 그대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 여기 closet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어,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저희 방. 네, walk-in closet.
옷이 워낙, 어, 워낙, 어우, 아우, 에르메스. 에르메스. <laughs> 어우, 에르메스가 저게 전부 껍데기인지 모르겠지만 쭉 하고 옷하고 가방, 뭐 신발 쪽까지 대단히 세팅이 잘 돼 있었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네요.
And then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방입니다.
음. 음.
이 방에서 보이시는 view 한번 보세요, 선생님.
아우, 세상에 이렇게 빠져야 돼.
네.
방이 있으면서 바다와 함께 시원하게.
와, 진짜 어떠세요, 선생님? 여기 가격 돈값 합니까?
아우, 아우. 돈값해요, 돈값해. 우리나라가 지금 백억, 백억이 신반포 아파트잖아.
<laughs> 네.
알죠?
네.
말이 돼 지금.
네.
신반포 아파트가 백억인데 신반포 아파트 같습니까? 이게 지금 이백팔십억 한국 돈으로. 그리고 미국 달러로는 천구백팔십 얼마입니까? <laughs> 팔십오만 달러?
<laughs> 네.
예, 천구백, 이천만 불이 좀 안 되는 그런 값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천만 불이에요. 네. 네.
이렇게 침대와 그리고 예, 리빙 룸 같은 그런 냄새를 피우는 소파와 앞에 이렇게 모든 바다를 볼 수 최고입니다. 거기다가 습할까봐 유리로, 그러죠?
최고죠. 네.
글라스로 다 이렇게 막아놓으니까 습하지가 않아. 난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좀 문제가 사람들이 꼭 문자로 넣어가지고 뭐 습하고 하와이 바닷가 앞들은 뭐 썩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만 보완이 되면 습할 일이 없다라는 거죠. 걱정 마세요. 돈이 들어서 그렇지. <laughs> 자, 그렇습니다. 가시죠 이제.
네.
자, 이 층이 또 있습니까? 자, 이쪽으로. 어, 이거 뭡니까? 갑자기? 아, 우리 또 <laughs> 올리비아님이 또 커튼을 내려주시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지면서, 네, 젊은 남자와 여자가 이 집을 산다면 바로 잠을 자야 되는. <laughs> 자, 오픈해 보도록 아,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와, 진짜 멋있네요. 세상에. 감서 우리 저 미세송 저게 뭐죠? 뭐, 뭐 산 같은 거 조그만 다이아몬드 헤드 아니지? 저거.
저거는 다양한 데가 아니죠.
아, 저거 아니죠?
네네.
네네.
그때 저거 보고 봤던 거 기억나세요?
아, 저건 뭐더라?
쌍둥이 섬 우쿨레, 모클레아, 모클레아 섬.
모클레야, 모클레야, 모클레야 섬.
네, 네.
어머, 어머, 어머. 쌍둥이 섬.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쌍둥이 섬 저기 보이.
자, 우리 또 어, 바다 중간에서 내려가지고 낙지 잡는다고 그러고 거기 어딥니까?
샌드바요. 그건 카네오에.
샌드바.
네, 그건 저기 반 저쪽이.
카네오네?
예, 카네오에. 네, 네.
아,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웠던 곳인데 여러분들이 한 많이 안 보셨던 것 같아요. <laughs> 도시어부! 잠깐만, 물어?
안 물어요.
안 문, 어.
Ethan, go take um take Auntie's.
아! <laughs> 너무너무 아름다웠었습니다. 저는 일생에 그렇게 화이트 그 사막 같은데 바다 위에 서 있는 듯한 그런 모습 처음이었습니다. <laughs> 자, 여기에 이 바다 특성은 뭐가 있나? 좀 깊이가 좀 노, 어, 깊은, 딥한 것 같아요.
어, 네, 지금 바로 바다 비치가 바로 집 앞에 있는 거기 때문에요.
음. 네.
지금 여기에 모래 비치는 이렇게 없어요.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 앞에 모래 비치가 없구나.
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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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래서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
아우, 그럼, 어, 음.
여기가 그 유명한 아름다운 비치로 유명한 라니카이 비치예요.
아, 라니카이 비치.
네, 네.
아, 그렇구나. 거기 아마 그, 저, 배용준하고 그 뭐야. 그, 그 애들이 와가지고 신혼여행 왔, 뭐, 모르겠다. 나도 하여튼, 뭐 하여튼 유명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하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요 위로 올라가면 오바마 별장이 있죠, 또?
그럼요. 예, 맞습니다.
아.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laughs>
그럼요. 제가 우리 미세스 홍이 또 가르쳐줘가지고, 어, 저, 그, 올라가서 찍었던 생각이 나네요.
네, 네.
이 옆집은 굉장히 차이가 많아요. 집이 좀 허술한 게.
그렇죠.
<laughs> 어.
그래도 바다 앞이라도 여집은, 이 집은 지금 유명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해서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집이고요.
음. 음, 한 거고. 음, 음.
저쪽은 이제 옛날 그대로, 옛날 집 모습 그대로, 예, 그런 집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좀 참, 어, 뭐 여러 가지로, 에, 어떤 집이든 간에 돈을 투자를 <laughs> 해야, 돈이 들어가야 야, 예쁜 모습의 집으로 탄생이 된다라는 <laughs> 말씀을 또 드리고요. 자, 이쪽으로 모습 보인 다음에 우리가 또 드론을 좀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아, 멋진 집과 바다, 그리고 저 양옆으로는 여기는 뭐 다이아몬드 헤드 산 외에는 산이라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렇죠? 네.
뭐라 그래야 돼? 제주는 오름이라 그러거든. 여기, 여기는.
아, 여기요? 저 지금 섬이요, 섬.
음, 저 이렇게, 어, 그냥 섬.
네.
그냥, 네, 일반 섬입니다. <laughs> 일반 섬. 네, 섬으로 보시고 드론으로 이 멋진 집 한 번 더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세스 홍, 오늘 정말 고생, 이거 섭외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네, 더 많은 위쪽의 모습들은 미세스 홍이 시간이 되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안녕.